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하는 악마입니다. 오늘의 컨텐, 컨텐츠는 어, 블레이드볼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제 스킬이 지금 이거 대쉬랑 이 카타나죠? 아, 스킬은 대쉬고 검은 카타나예요. 이제 왜 이렇게 됐냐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부계로 들어왔거든요. 원래 부계에서 현질한 게 몇, 몇 개 좀 있었는데 부계에서 현질을 겁내 많이 해가지고 현질 좀 했는데 이게 지금 다 사라졌거든요. 이거 여기에서 부계에서는 여기 나 로벅스 일 위까지 갔는데 지금 오만 로벅스나 썼단 말이지. 여기서 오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스타? 어? 왜, 왜 죽, 왜 죽? 이것이 바로 렉이라는 건가? 그래서 지금 로벅스는 내 지금 여기 칠천 로벅스나 내가 있거든요. 제가 좀 질러 보려고요. 근데 이게 나올까 안 나올까 몰라서 에이에프케이를 켜고 계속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해도 될까? 이거 허락해 주실까? 어, 그 다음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돌려 돌려. 일단은 먼저 질르지는 말자. 아니야, 먼저 질르자. 일단은 가볍, 바, 가볍게 여기에서 일 회 스핀 구십구 로벅스, 아니야 사십구 로벅스 먼저 좀 지를게요. 어, 어, 먼저 가볍게 먼저 삼천 그거 먼저 질렀어요. 여기서 나오면 오백! 오백 코인도 이거 확률 겁내 적은데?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자. 뽑기. 여러분, 아유, 아유, 자, 잠깐만. <coughs> 지금 로벅스를 다 썼어요. 칠천 로벅스나. 뽑는데 다 오십 분이나 걸렸거든요. 이제 결과는 어땠을까요? 칠천 로벅스나 질렀는데 뭐가 없죠? 뭐가 없잖아. 랩처. 뭐가 한 개 생겼어. 크레센도. 이게 바로 나야. 아우, 야, 칠천 로벅스는 질렀는데, 이게, 응? 이렇게 돼야지. 로벅스 질렀으니까. 제 통장이 없어, 돈이 없잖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제 통장, 통장이 살아납니다. 근데 내 거 저번에 조회수가 삼백 몇이었더라고. 왜? <coughs> 아, 그냥 학교 유튜브라서 이렇게 이런 건 아닌데 왜 갑자기 삼백이나 됐냐? 나 꽤 이거 재능이 있을 수도. 삼백 명들이 나의 주-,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나는 벌써 삼백 명이 돼서 얼공을 하게 될 수도 있어. 근데 나 방금 깨가지고 정신이 없단다. 마세이! 겉! 저 정신이 없다고요. 겉. 헷. 무섭다고. 오케이, 크. 더블 에네메라타. 나 슈거, 슈거 때문에 지금 그 생소 위험까지 간 적이 있어요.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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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끝. 아, 이거 소환을 해봐도 소용이 없어요. 저 녀석 얼마나 약한데 에이아이가 셀 것 같아. 저 녀석은 에이아이 노멀 모드거든. 에이아이가 음. 편향 좋음이라니. 편향 좋음이라니. 저거 편향 겁내 좋은데 저거. 저 휴거 가지고, 응? 나쁘진 않음이 아니잖아. 좋은 거잖아 저거는.
제가 그리고 이걸 또 깼죠. 레고니. 내가 또 레곤이 좀 잘, 잘 죽여. 내가 좀 레곤이 잘 다스리는 편이거든. 똥똥. 여기 있으면 안 위험합니다. 근데 이제 진정한 악마가 되었는데 검부터 악마야 나. 어, 갑자기 으, 아, 어, 악마의 기운이 느껴. 어, 삐. 에바였고. 크레센도가 악마야. 바세이! 화염! 야, 렌고쿠의 그 화염의, 아, 그건, 그것까지는 아니고. 나 폭발 이펙트까지 갖고 싶은데. 저한테 공을 주, 오면, 저한테 공을 주면 죽입니다. 어, 뭐야? 공 어디 있냐? 저한테 공 주면, 음, 알죠? 이거? 어, 그거, 그거 맞아요. 그거. 이렇게. 끝. 자, 아, 이거 준비됐거든요? 어, 어, 오면 죽, 어, 그래요. 어, 뒤에 숨어. 과연! 와, 야, 저걸 막네? 겉. 이쯤 되면 내려가야겠다. 트리플 킬. 음, 스탠드 업은. 어? 이건 왜 죽었지? 야, 방금 나 이거 눌렀거든? 근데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하... 야들아, 나 이거 한 번 더 돌려야지. 나 이제 필요 없다고. 나 그럼 코인만 줘. 나 그거 뽑을 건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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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휴가 안 나오고. 음, 휴가 나오면 나, 음, 나오라고 할 때는 안 나오고, 이게 정말 말썽쟁이란 말이야? 음, 정신 차려야 된단 말이야? 여기서는? 아, 두 손가락으로 다 뽑혀야겠다. 내 손가락 다 뽑혀야지. 근데 저 녀석은 점프샷도 못하면서 쟤 왜 거기서 깨불고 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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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오면 입니다. 스타. 컷. 음, 이거거든. 이게 나야. 어우, 야, 점프샷 좀 그만 때려라. 야, 이거, 아유, 너 여기서 존버하고 있었어? 그럼 내가 죽여줄게.
화염정정. 아, 나 방금 이거 왜 써졌지? 아니, 나 갑자기 바탕, 블록 눌, 블록을 난 안 누르는 이유가 핸드폰. 이, 그, 아, 뭐냐, 블록 누르면 갑자기 슈거가 써지고 슈거를 누르면 블록이 눌러져. <clears throat> 아니, 그래서 내가 이 블록을 안 누르고 바탕화면, 아, 이거 핸드폰, 이건 바탕화면이라고 해야 되냐, 뭐라고 해야 되냐. 핸드, 녀석이, 겉? 아우, 얘들아. 응? 야, 너 어디서 그 슈퍼점프 그렇게 배웠냐? 왜 슈퍼점프 내려오다가도 그것도 못 치니? 화룡점정! <laughs> 이게 나의, 아, 방금은 내 블록 잘못 눌러가지고 지금 슈거 써져가지고 지금 슈거를 눌렀는데 블록이 돼가지고, 아, 진짜 나 죽을 뻔했네. 화룡정정. 어우, 야, 슈거. 아니, 근데 저 녀석 저 슈거를 어떻게 막았냐? 저 정도 빠르기 슈거면 못 막거든? 일반인이라면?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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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림자 대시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친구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잼민이병 발동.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썬더대시 누가 그렇게 배웠냐, 근데. 저거 블록을 누르고 앞으로 가야지. 왜 이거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니면 썬더대시, 그, 썬더대시를 뒤로 쓴 다음에 블록을 누르던가. 아, 근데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아, 이거 안 되겠다. 프로서버에 간다. 어, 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맡아보는 이 냄, 이 익숙한 냄새. 나 같은 프로들의. 이지? 근데 프로서버가 애들 더 못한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리고 프로서버에 핵을 쓴다? 그 슈거 그거 쿨 타임 없이 계속 슈거만 따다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때 편향이었거든. 아니, 아니, 아, 편향이래. 아, 썬데였어, 썬데. 아니, 썬데여가지고 썬데로 이거 어떡하냐고 해가지고 내가 슈거를 그 사람이 휴거만 계속 눌렀을 거 아니야? 근데 휴거도 했을 때, 그 다음에 또 이게 휴거 그 이펙트 없어져야지 또 휴거를 누를 수 있잖아. 근데 내가 그때 또 썬더대시로 죽어가지고 프리즈 써가지고 멈춰가지고 나한테 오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죽은, 죽인 핵을 죽일 수 있는 거 freeze, pull 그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어, 그리고 쟤 왜, 왜 이렇게 뭐하냐? 어, 뭐야 얘. 어, 친구야, 너 눈을 뿌릴 수 있니? 어, 그렇네. 어, 뭐야. 스탠드 오픈. 아유, 야, 이걸 누가 지냐. 근데 공가에 갑자기 속도가, 야, 풀도 쓰고 여기서 막 난리 난 것 같은데. 따따따따따. 야, 근데 이건 어떻게 치는 거냐? 이건, 이거 이렇게 해서 못해. 핵인가? 어, 이, 얘도 이거 쓰네? 뭐지? 이모트에서 새로 나왔나? 이모트? 이거 누르고, 아니, 이모트 이거 누른 상태에서 펭귄 산책에서 아! 에헤이, 이거 펭귄 산책. 아니, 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아니, 구경이나 해야겠다. 너, 너는 내가 첫 번째로 그거 구경해, 구경하기 위해서 네가 걸렸으니까 너를 봐주도록 하는데 저기가 더 재밌겠구만. 근데 또 죽었다. 그래서 보이드검, 음, 약해. 어, 저 정도면 센데 저검은. 야, 방패야, 방패, 방패. 아, 왜, 근데 현질 겁내 많이 있어. 이거 삼백구십구 로벅스인데. 배도제 키트 한 개. 블록! 블록! 어, 뭐야?
블록! 블록. 블록, 아, 블록을 잘못 눌렀어요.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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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아니, 근데 이건 왜 노반 법법법법 마 빡빡빡 빡빡 빡빡 빡빡. 오, 삼백. 로벅스를 질러봤자 아무것도 안 될 건데. <coughs> 얘들아, 죽지 마. 난 여기 올라갈래. 등산 메타. 그래서 등산을, 등산을 잘해야 여기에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단다, 얘야. 얘야. 근데 티키타카 할 때 다른 사람한테 공 주면 그 사람 공 못 받음. 음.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리고 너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근데 이건 제 부계여가지고 부계로 해야지만 이게 극센이라 더. 이게 내 부계야. 아니 근데 본계정에서도 이거 현질을 칠천 로벅스나 해야 된다는 건가? 본계정에서는 뽑기 오십 회 할 수 있는데. 마세이! 헛! 헛! 어, 야, 이건 왜 죽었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그렇다면 오늘은 모두 바이 라고 할 뻔. 안녕히 계세요지.